국민 여러분께서 힘을 보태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지금 국회로 와 주십시오. 국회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입니다.
밤 11시 55분 총기로 무장한 계엄군 약 50명이 국회 본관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수십 명의 보좌진과 방호 직원들은 몸으로 막다 넘어지고 뒤엉켜 쓰러집니다. 비슷한 시각 여의도 상공엔 군용 헬기가 굉음을 내며 국회 주변을 비행했습니다.
In South Korea's capital, Seoul. The president declared martial law. We don't know where it's going to go yet, but this really harks back to South Korea's previous history of dictatorship, which ended in the 1980s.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움직이지 마! 떨어져!
뭐라고!
떨어져, 움직이지 마!
부끄럽지도 않냐? 부끄럽지도 않냐고!
본청 안에 있던 국회 보좌진들이 의자와 책상 등 각종 자재들로 문을 막아서고 파업에까지 돌입합니다. 1층에도 계엄군 출입을 막으려 나무 문짝과 대형 화분이 동원됐습니다. 국민의힘 대표실 유리 창문을 깨고 내부로 들어온 계엄군들도 일부 있었던 걸로 파악됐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오늘 새벽 2시 기준 1,425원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영국 BBC도 한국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를 긴급 뉴스로 전한 데 이어 로이터 통신도 계엄 선포 관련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하면서 1980년대 이후 민주적이라고 여겨온 한국에 큰 충격파를 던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과 중국의 언론사들도 비상계엄 소식을 긴급 파전하며 한국의 상황을 주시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낮은 지지율을 어떻게 극복할지 주목해왔지만 이런 방법으로 나올지는 생각하지 못했다며 상황을 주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불법적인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에 동의하시면 안 됩니다. 그 자체로 파면 대상입니다.
비상계엄 선포에서 국회 해제 요구 결의안 가결까지 2시간 30분. 총을 든 계엄군이 국회를 뒤흔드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밤이었습니다.
잠시 뒤 철수 명령이 내려졌고 계엄군들도 군장을 챙기며 자리를 뜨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계시는 것은 굉장히 위법한 행위가 될 수 있어요. 국회 중단 누구십니까?
계엄 선포 2시간 13분이 지난 새벽 1시가 넘은 시간, 국회에 있던 모든 계엄군들은 퇴조 철수했습니다.
외신들은 국회의 계엄령 해제 결의안 가결과 윤 대통령의 계엄 해제 담화도 실시간으로 보도했습니다.
계엄군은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가 의결되고 나서야 줄을 지어 철수했는데 국회에 진입한 지 약 1시간 20분 만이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국민여러분. 저희가 목숨을 바쳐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